토마토가 다이어트에도 좋은데 동안으로 만들어준대요. 가천대 이길여 총장님 초동안이시잖아요. 올해 92세. 그분 아침 식단에 빠지지 않는 메뉴가 익힌 토마토에 올리브유와 함께 드시는 거라고 해요. 토마토 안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암 예방, 피부 건강, 염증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토마토 건강 때문에 먹지 자주 손이 가지는 않잖아요. 토마토 마리네이드. 이름도 참 고급스럽죠? 오늘 제가 진짜 맛있는 토마토 레시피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토마토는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주세요.
식감 때문에 껍질은 벗겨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살짝 내주시면 이따 끓는 물에 데쳤을 때 껍질을 쉽게 벗겨낼 수가 있어요.
끓는 물에 30초 정도 데쳐주세요. 토마토를 생으로 먹는 것보다 가열했을 때 라이코펜 성분이 더 증가된다고 해요. 바로 찬물 샤워 시켜주세요.
껍질은 이렇게 쏙 벗겨주세요. 잘 벗겨지죠? 양파 반 개를 잘게 다져주세요. 양파 반 개 잘게 다진 거 넣어주고요. 여기에 올리브유 4큰술, 발사믹식초 2큰술, 레몬즙 2큰술, 꿀 2스푼, 5꼬집, 1번, 2번, 3번, 4번, 5번. 여기에 바질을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되는데 저는 넣어 드시는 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킥이에요, 킥. 이걸 넣음으로써 한 끗 차이인데 고급스러움이 더해지거든요. 벌써 다 된 거예요.
이제 여기에 아까 껍질 벗겨두었던 토마토를 넣어서 잘 섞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으깨지지 않게 살살살 이렇게 저어주세요. 보기만 해도 맛있죠?
그리고 바로 드시지 마시고 냉장고에 보관해서 반나절 정도 숙성시켜 주세요.
그럼 토마토의 맛이 배어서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저는 여기에 단백질 추가해서 먹는 거 좋아하는데 두부 데쳐서 토핑으로 넣어 먹거나 고기류랑 같이 먹으면 토마토 마리네이드가 상큼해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토마토 러버인 저희 남편은 반찬으로 먹는 거 좋아하더라고요. 또 파스타면 삶아서 냉파스타로 먹는 거 진짜 추천드려요. 호밀빵 위에 얹거나 샐러드 위에 뿌려서 드레싱으로 먹는 것도 너무 맛있고요. 진짜 다양한 방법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제가 요새 제 몸에 관심이 생기다 보니 아무거나 먹고 싶지가 않고 요리해서 먹는 게 재밌고 더 잘하고 싶어져요. 요즘 영상 올리면 많이들 봐주시고 구독자도 늘었는데 저 진짜 너무 감사하고 꿈만 같아요. 앞으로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레시피 정보들 많이 가져올 테니까 구독해주시면 진짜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